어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얘들. 뜨... 우와. 우 아이 선생님 과격하시네. 아. 굉장히 과격하신 분이야. 굉장히 화가 나셨는데? 다행이다. 이걸로, 이걸로 봐 주는 거야. 아, 제거는 안 됐어. 아, 와, 이거 그냥 벽도 막 뚫는데요. 어, 씨, 잠깐, 이걸로 트리바이오로 안 돼? 아이씨, 아, 씨, 안 먹혔어. 이걸로 피할 수 있구나, 회피로. 펑. 아몬 날리고. 아, 너무 빨리 굴렀다. 괜히 가서 맞아줄 뻔 했죠? 약간. 약점 아직 남아있나? 오케이. 아직 뭔가 하나 남아 있는데. 이리와 봐. 이리 와. 뭐 해? 제가 <laughs> 아이 각도가 이거 아. 아 너무 멀다. 선생님 저희 문화인답게 대화로 해결합시다 아이! 아내 화살 세발 굉장히 비싼 화살이란 말이야 어이 잠깐 어이 구음 공격 아주 좋은 대화 수단이지. 튀어라. 이제 절름발이가 됐죠? 아씨 안 걸렸어. 아얘 되게 강하네 이거. 전기 내성인가 봐. 오염 코일 루트. 와이어만 날렸어. 아. 어쩌다 보니 클리어 해 버렸네. Can't be too prepared. 비명의 근원 찾기. 아무도 없어요. 기다려 보세요. 잠깐 사람이 죽어있어, 안 들려요. 뭐 어떻게 해야 돼? 아, 여긴가? 고마워. 누다는걸어 다른 모이 죽었다고 생각해. 기술이 무슨 일이 있었어? 소리도 들렸어. 내가 도이 지옥을 통해 날아갔어. 아니, 아니야. 아버지가 나 아, 마스카라를 죽인다고 들었어. 그리 i tried opening the door, but he'd locked me in. he saved your life, and i'll never be able to thank him. do you have any idea where the machines came from, or why they attacked so suddenly? we've been seeing more and more machines around here every year. that's why my father hired more guards. but they've never attacked like this before. i have no idea what caused it. stay here. i'm going to have a look around. I will, I need to take a moment with my father. 어, 소유 지를 조사 하기. 소유지 어디야? 아, 이 근처 군요. 요 퀘스트 까 지만 마무리 하고 예, 방종 하 도록 합시다. 어, 작업장에 들어가기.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 어떻게 들어가죠? 뭔가 길이 있을텐데? 시체에도 반응이 없고. 뭔가 위로 해서 올라가야 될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뭔가 올, 타고 올라가는... 멍, 아, 여기 있구나, 작업장 열쇠 찾기 시체에 있지 않을까? 없는데, 어어, 어. 그러니까 부수면 되잖아. 여태까지 잘 부숴와 놓고는 왜 이제 와서 새삼스럽게 작업장 열쇠를... 어, 인간의 흔적, 저거다! 딱 걸렸어. 아이 슬로우가 너무 느려. <laughs> 효용성이 없어. the device is sending out a signal could be what attracted the machines okay that should cut the signal but someone put this here to call on the machines and kill everyone on the estate <laughs> Deliberately to draw in the machines. Did your father have enemies? Ranaman, my brother. First there was gambling, then stealing, then extortion. He swore vengeance when my father kicked him out. It was Ranaman who begged me to come. He needed the machines cleared out. Ah, he Can't let me do what, sister? Claim my inheritance? 에일로이가 청소해주면 그때 가서 땅을 차지하려고 했구나. 흐, 쓰레기였네. 저번에 스토커한테 살해당하더니 이번에는 썬더버드냐? 아, 응? 몰이에요. 얘는 기계 사살하기. 아씨, 방송 불량 걱정했는데 충분하겠다. 야, 아, 잠깐. 오, 잠깐, 잠깐, 잠깐. 아이씨. 아니, 얘네는. 아, 아, 잠깐, 잠깐, 잠깐. 그냥 저격을 해야 되나? 아, 타이밍이 잘안 나올 것 같은데. 계 잡으라는 거야, 얘네. 아, 들켰죠 얘네한테는 숲불에 숨는 게안 통해. 이거 너무 빠르다. 아이. 와이. 어떻게 잡죠? 잠깐, 얘가 약점이 뭐야? 글린 토크? 아, 냉동 주머니가 약점이야? 아, 잠깐, 얼었는데, 어, 잠깐 뭐야, 아 밑에 있구나. 아 치명타를 잡았다. 세마리니까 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이제 한번 방법을 알았으니까 네, 잘 해보죠. 와, 아이 녀석. 진신 공격이 안 되니까 <웃음> 너무 <웃음> 무력한데. 난 처음에 로프 캐스터라 그래가지고 어 약간 그물 같은 거 이렇게 던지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그냥 로프를 던지는 거였어. 아, 치명타, 치명타, 치명타. 그렇지, 아, 아깝다. 저 가슴팍을 터트렸어야 되는데, 아. 아, 잘못했어. 아, 치명사 두방 날릴 수 있었는데. 잘안 됐어. 아주 난리를 치는구만. 뭐야 지들끼리 만 얼고 난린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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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잘 보이지도 않아. 보지도 못하 게 아, 정말 잡아 그냥 무슨 심장이야. 네. 어디 갔니? 내려와라. 어, 끊어졌어. 아. 치명타! 오케이. 한눈 남았죠? 내려와, 빨리. 거기는 다 알거든? 어 잡았다. 돈을 쏟아 부으면 다 되게 돼있어요 예 자원을 좀 아껴보려고 하니까 좀더 힘들어지는건데 그냥 막 갖다 부으면 되죠 세 개밖에 안 남았어 와이어가 아... 200몇개 있었는데 완료했군요 아, 레벨업 아깝게 못 했다. 네. 이렇게 해서 또 하나의 퀘스트를 완수를 했군요. 힘겨운 시간이었어. 여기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애들을 잡아 버렸는데. 자, 다음 메인이 18레벨이고. 타락한 자들? 이거 어딨지? 아, 이세 군데를 다 가야 되는구나. 잠깐, 이게 없어? 네, 할게 정말 많아요. 할게 많은데, <laughs> 이게 다 보상으로 이어져가지고, 하면 할수록 게임이 좀 유리해지죠. 어, 잠깐, 잘못 눌렀다. 태양의 언덕으로 이동, 호수 사당으로 이동, 왕들의 사당으로 이동. 이세 군데를 가는 것 같은데. 아, 어, 아. 아, 얘는 동네 주민들 건가봐. 건드리면 안 되나봐. 놀랐네. 얘는 아니겠지? 이보게 어디 여우 없나? 아이 동네는 여우가 씨가 말랐어. 게임을 한참 동안 한것 같은데, 지도가 <laughs> 이만큼 넓어. 아... 여기는 확장팩이고요. 아직 톨렉도 안 했고, 가마솥도 안 했고, 할게 많죠. 여기 물음표 있는 것도 다 수집해야 되고. 여우다, 여우야. 반가워. 아, 그런데 가죽을 안 주네요. 토끼, 사람, 뭐지? 이거 보급품 상자 뭐야? 여기 갑자기 아, 적들이 있는 줄 알았잖아. 컨테이너 상자가 어디 있다 그랬는데, 저건가? 아, 저건 모닥불인데, 어디서 본 거지? 이 아래쪽인데 아 여기군요 정착지 발견 예리한 절벽 아이 별거 아니었어 여기도 퀘스트가 있군 이 보시오 무슨 일이요? bother me outlander i don't need a mercenary i need a miracle someone who can tell me who slaughtered my men i'm a good tracker maybe i can help what happened mass murder that's what five night guards shredded like cabbage out there in the quarry five men murdered how don't know one was a buddy from before the liberation we worked this quarry together as slaves for the mad king my friend, may he walk forever in the light of your heart. Fiends who did this must have had stealth or numbers. Oh, uh, Kige Could machines have killed them? Don't see how. The quarry is fenced and gated, and I've never seen a Glint Hawk do anything like this. Anything strike you as strange or out of the ordinary? Well, let's see. Uh, oh yeah, chunks of corpses, gushing blood. Sorry, pressure's getting to me. Not used to murder. No, nothing unusual. Well, except we've been doing a little blasting lately. And Saravad said, "No, that's just stupid." Saravad? What exactly did Saravad say? Ah, nothing. Kept babbling about a pile of rocks out there. Said he didn't remember it from yesterday. I told him that this here is a quarry where we move rocks all day. So, rocks getting moved ain't so surprising, Lunkhead. You've been using explosives? Sure. To clear away bedrock and get to the good stuff. We do it for a week or so every year. But that's got nothing to do with the dead. They were torn apart, not blown up. I'll have a look around the quarry. If you think it'll help. Oh. You're in for a treat. It's, it's a funny 잠깐만, 24레벨 경비병 5명이 메리련 외곽의 채석장에서 살해당했습니다. 누가 아니면 무엇이 그들을 죽인 걸까요? 어, 그래요. 이거는 싸움에 피의 냄새가 난다. 피의 냄새가 나요. 이 동네는 상인도 없나? 아, 자네로군. 아, 그림자 전투할 제가 정말 갖고 싶은 활인데요. 트램플러 심장이 필요하고요. 그림자 샤프샷도 제가 정말 갖고 싶은 활인데요. 소호투스 심장이 필요하고요. 스크래퍼는 그나마 괜찮지? 아, 트립캐스터 슬링 슬링도 갖고 싶고. 로프캐스터? 레틀러 빼고는 다 갖고 싶어.